제 이름은 송인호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여호와의 증인의 한 사람으로서 성서에 따라 훈련받은 양심 때문에 저는 얼마 전에 대학을 마치고 지금 부모님과 함께 건물 청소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직장을 잡으려고 해봤지만 사실 직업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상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에게 제대로 된 직업을 찾는다라는 건 불가능한 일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사실 제 종교 때문이기도 하고 아니면 그로 인해 나타나는 병역 거부라든지 또 그로 인해 생기는 전과 기록 때문이 둘 다라고 생각하는데 아마도 후자 쪽에 좀 더 가깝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어렸을 때는 제가 그런 낙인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초등학교에 입학하고 나서 이제 너무 충격적인 경험이라서 아직까지 기억이 나요. 입학하고 일주일이 지났는데 여자애들 3명이 저한테 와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너 여호와의 증인이라면서 너 커서 감옥 가야 된다면서. 그렇게 시작된 거는 그냥 앞으로 있게 될 제 삶의 예고편 같은 거였어요. 초등학교 6년 동안 매년 첫 3월에는 선생님과 친구들이 저한테 와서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너 감옥 간다라는 게 정말이냐? 중학교에 들어갔는데 3년 내내 선생님이랑 친구들로부터 질문에 시달리게 돼요. 너 커서 감옥 간다면서. 고등학교에 들어갔는데도 3년 내내 그 얘기를 계속 들어요. 그렇게 영어 잘하는데 감옥 가면 그게 다 무슨 소용이냐고, 이럴 거면 대학교 뭐 하러 들어왔냐고 항상 저한테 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저는 이제까지 장래희망을 한 번도 제가 제대로 적어낸 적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어렸을 때부터 나 커서 내가 알기로는 분명히 감옥에 가야 되는데 내가 이거 장래희망을 적는다고 뭐가 달라질까? 그렇다고 감옥이라고 쓸 수도 없는 건데. 저는 지금 현재 항소 중이며 이 항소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사실 감옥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는 그 누구보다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1심 재판이 잡히고 나서 2달 전부터 제가 매주 그 요일에 이 법정에 와가지고 어떤 식으로 재판이 진행되는지를 전부 다 지켜봤어요. 그런데 그 당시 강도짓을 저지른 사람도 있었고 절도, 사기죄, 성추행범 그런 온갖 범죄자들이 다 이 형량이 부당하다라고 항소하는 걸 보면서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병역 거부자인 나야말로 항소를 해서 이게 무슨 일이냐고 무죄를 내가 어떻게든 입증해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때 전 또 생각을 했어요. 당연히 그 어떠한 형태의 아무리 힘든 대체 복무제라도 저는 기꺼이 수행할 생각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정말 진정으로 국가와 국민들한테 기여할 수 있는 그러한 형태로 좀 병역의 의무를 대체해서 우리가 국가에 좀 이바지를 하고 싶다, 그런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건데, 지금 이대로 아무런 대안이 없는 상황에선 그동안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